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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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Oh. We sat on the beach in the dark, and I thought I had no poetry left to write. But you taught me wrong. Ooh, I thought I glowed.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워졌죠. 이제는 정말 바캉스, 호캉스를 떠날 준비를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바로 예고했던 대로 수영복하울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꼭 제가 구입한 아이템이 아니더라도 이 브랜드에 가면 저와 취향이 비슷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디자인의 수영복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곳, 그런 곳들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오늘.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태국 영상에서 입고 있던 비키니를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오늘 하울을 통해서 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짠! 바로 요 비키니 top! Tularosa라고 리볼브에 입점해 있는 의류 브랜드예요. 여기가 사실 의류 브랜드인데 수영복도 굉장히 예쁜 게 많아요. Tularosa 수영복은 정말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cute하고 사랑스러운 그런 비키니를 만날 수 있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름에는 좀 시원한 깅엄 체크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무엇보다 포인트가 요 가운데 가슴 부분의 리본인 거죠. 어떻게 이렇게 사랑스러운 리본을 여기 달 생각을 했을까? 이들은? 정말 천재네? 이런 <laughs> 생각이 들고요. 수영복도 되게 다양한 무드의 그런 디자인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귀여운 것도 한 번쯤 도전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빈약하다 보니까 섹시한 수영복 이런 게 전혀 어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귀엽게 가야겠다라고 해가지고 입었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이 수영복 같은 경우에는 사실 캡이 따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볼륨감 있는 핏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만족하지 않으실 수 있고요. 한 가지 단점이 제가 또 격하게 수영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격하게 수영하면은 확 내려가 버려요. 근데 사진이 너무 잘 나오니까 만약에 격하게 수영 안 하시고 태닝하거나 좀 뭐 수영장에서 편하게 쉬면서 그냥 칠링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고요. 리볼브의 다른 수영복 브랜드에서 하의를 샀어요. 이 노란색이랑 하늘색을 매치해주고 싶어가지고 따로 샀는데 저는 요거 산 거는 조금 후회를 해가지고 이거는 별로 추천을 안 드려요. 여기가 너무 파져 있어서 다리 안쪽 부분도 좀 너무 안 예쁘게 드러나고 엉밑살도 되게 두드러져서 안 예뻐 보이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Tularosa에서 top을 사시고 국내 브랜드에서 확실히 한국인 체형을 더 잘 이해하고 있으니까 하의는 좀 그쪽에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근데 Tularosa가 정말 top을 귀엽게 잘 만들어가지고 좀 키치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좋아하실 것 같고, 저는 지금 리볼브 곧 세일을 하게 되면은 요 모델을 사려고 지금 완전 벼르고 있거든요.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리볼브에서 구입하실 거면은 세일 기간을 노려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수영복인데 너무 비싸게 주고 사면 좀 부담스럽잖아요. 우리가 막 일반 옷처럼 맨날 맨날 자주 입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세일 기간을 꼭 노려가지고 구매하시고 세일하게 되면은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다음은 또 제가 오늘 너무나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그런 수영복 브랜드이고, 저도 이 브랜드를 방콕 여행 갔을 때 편집샵에서 우연히 만나서 알게 된 브랜드예요. 아, 이렇게 귀여운 브랜드가 방콕에 있었다고? 이러면서 제가 찾아봤더니 제가 산 수영복 말고도 되게 귀여운 다른 수영복들도 많고 뭐 원피스도 만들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흥미로웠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얘네한테 물어봤죠. 너네 뭐 해외 배송도 하니? 이렇게 물어봤는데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잘 됐다. 그러면 내가 이거를 우리 키치빈을 구독하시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 구독을 누르실 우리 audience 분들에게 내가 이거를 추천을 해야겠다. 오늘 꼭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바로 이 에이프럴 풀 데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이거는 정말 패턴을 보시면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 패턴이랑 색감 보자마자 그냥 아, 나 이거 무조건 살 거야 이러고 샀거든요. 한국에 와서 이 쇼핑몰을 살펴보니까 이 패턴의 비키니도 있더라고요. 그것도 굉장히 귀여웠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 편집샵에 있었으면 둘 다 입어보고 고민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뒤가 확 파져 있고 그 다음에 위에 끈이 하나 덧대어져 있어요. 그래서 뒷모습도 되게 귀엽고 빈티지한 무드가 나더라고요. 제가 아직 이거를 입고 예쁜 사진을 못 건졌어요. 올여름에 한번 사진을 제대로 예쁘게 찍어가지고 인스타그램에도 한번 인증을 제대로 할게요. 어디서도 좀 보기 힘든 빈티지한 수영복을 사고 싶으신 분들은 에이프릴 풀데이를 추천합니다. 나는 직구도 번거롭고 막 해외 브랜드는 잘 모르겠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국내에서도 이렇게 빈티지하고 귀엽고 유니크하고 나만의 개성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수영복을 찾았는데요. 오늘 막 도착한 세핑이어가지고 특별히 제가 이렇게 패키지까지 보여주게 되네요. 여러분, 패키지 너무 귀엽죠? <laughs> 제가 장바구니에 담다 보니까 이게 3개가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 이 Delightpool 브랜드의 3가지 수영복을 저와 함께 보실 겁니다. 후! 완전 신나죠? 제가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컬러를 2가지나 이렇게 가져왔어요. 아니 뭐 우리 또 다른 데서 아껴 쓰면 되잖아요. 진짜 보시면 놀라실 것 같아, 이거 디자인. 진짜 처음 보는 디자인. 진짜 진짜 처음 보는 디자인. 너무 예뻐, 진짜. 짠! 여러분, 완전히 이거 빛나는 것 같죠, 지금? 이거 지금 보시면 뭔가 막 다 스팽글로 만들어진 것 같죠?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프린팅을 되게 이렇게 세련되게 잘 뽑아낸 거예요. 지금 민트랑 핑크색 조합, 또 우리가 완전 좋아하는 컬러 조합이잖아요. 여러분들 이거를 입고 물속에 수영장에 들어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파란 색깔 수영장 바닥과 요 컬러감이 어울릴 모습들 한번 그려보세요. 너무 이쁘죠? 이거는 진짜 인생샷 무조건 건지는 거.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입어봤는데 정말 이거 그냥 나시 같지 않아요? 이게 왜 귀여울 수밖에 없는지 알 것 같아요. 가슴 부분이 보통 수영복이 많이 이렇게 파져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여기 딱 up돼 있어가지고 되게 노출하더라도 신경 별로 안 써도 될 것 같고 되게 편하게 이렇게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색깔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둘 다 너무 예쁜 거예요. 다른 한 컬러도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컬러 조합. 아니, 누가 이렇게 컬러 조합을 센스 있게 한 거지? 아, 이거 왜 수영복이에요? 저 이거 진짜 그냥 나시로 일상에서 입고 싶은데? 근데 디자인을 너무 센스 있게 했고 정말 처음 보는 디자인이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오늘 너무 이 브랜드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편집 일정도 되게 빡빡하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사실 저희 Delightpool 브랜드를 이번에 처음 알게 됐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런칭을 이번에 한 것 같더라고요. 이 수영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겹으로 되어 있는 수영복이에요. 예전처럼 왜 막 가슴에 패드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패드 고리 붙어져 있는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근데 요즘에 해외 메이저 브랜드들 보면은 수영복이 다 이렇게 나와요. 이유가 이렇게 한 겹으로 만들었을 때 훨씬 빨리 마르고 물속에서도 되게 가볍게 느껴지는, 안 입은 것처럼 가볍게 느껴지는 그런 장점이 있대요. 그래서 요즘에는 해외에서도 다 이렇게 한 겹으로 나오던데 여기 브랜드가 좀 뭘 아는 것 같아요. 이거를 되게 어떻게 알고 이렇게 또 만들었지? 국내에서는 제가 아직 이렇게 만드는 브랜드 잘 못 봤거든요. 우리 또 친구들한테 아는 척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야, 요즘에는 수영복도 이렇게 다 한 겹으로 나오는 거야 이러면서, 이게 트렌드야 이러면서. <laughs> 이런 거 한 겹 수영복은 착용하실 때 니플 패치나 저는 올리브영에 파는 니플 패치 착용하거든요. 그게 제일 괜찮아서. 그래서 그런 니플 패치나 아니면은 누브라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거 착용하고 요거 입으시면은 되게 활동하는데도 걱정 없고 오히려 안에 패드 들어가 있는 것보다 가슴 부분도 더 자연스럽게 연출돼서 저는 좋더라고요. 이게 수영복 뒤가 동그랗게 되게 귀엽게 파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Delightpool 로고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 방금 보셨던 글리터 수영복이랑은 또 다른 매력의 우리가 좋아하는 귀여움을 가지고 있는 수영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는 진짜 그냥 색감이 다 한 거 아니에요? 센스 있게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Delightpool 제가 가서 보니까 다 모노키니 형태로 이렇게 수영복은 디자인이 다 같고 컬러랑 패턴이 다 다른데 컬러랑 패턴이 너무 귀엽고 유니크한 게 많아서 사실 여러분들이 가서 보시고 고르기 되게 힘들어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그랬거든요. 이거 말고도 되게 막 스마일 패턴도 있고 너무 귀여워요, 진짜. 컬러 고르기도 되게 힘들었어요. 요거랑 되게 쨍한 그 핑크색이랑 빨강색 사이에 있는 그 컬러 있잖아요. 그것도 너무 예뻤거든요. 민트색 컬러도 있었고.
진짜 우리가 알잖아요. 색깔을 잘 쓰는 집은 옷을 잘 만드는 집이다. 해변에서 꼭 모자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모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소재 가볍고 물에 들어갔다 나와도 되게 금방 마를 소재이고 이게 또 찍찍이로 돼 있어요. 너무 편한 것 같아. 색감이 딱 여름에 바다에서 쓰기 좋은 색감인 것 같아. 이렇게 딱 봐도 제가 아랫부분을 이렇게 안 보여드리면은 수영복 안 같잖아요. 그냥 되게 우아한 뭔가 럭셔리한 파티 드레스 같기도 하고 딱 여기까지 보시면 약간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 철사가 들어있어가지고 되게 딱 입었을 때 뭔가 자리를 잡고 이렇게 고정을 해줘요. 뒷부분도 굉장히 라인을 깔끔하게 여기 앞에서 이어지는 가슴부터 이렇게 이어지오는 흰색 라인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 정말 이거는 제가 팬츠랑 같이 매치해서 입었는데 그냥 일상복 같았거든요. 끈이 같이 오는데 이 끈을 가지고 또 halter neck처럼 연출을 하면은 또 갑자기 수영복 무드가 확 달라져요. 그래서 좀 two-way로 즐길 수 있다는 점? 근데 저는 수영 막 하실 거면은 솔직히 요거 끈 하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편하게 쉬려면은 끈 안 하고 그냥 요것만 단독으로 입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제가 요거를 하고 잠깐 태닝하려고 누워있었는데 여기에 끈 자국이 이렇게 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망했다 이러고 다시 끈 풀고 막 다시 태웠었거든요. 요거는 또 다들 좋아하실 것 같은 게 비키니가 아니라 모노키니인데다가 색깔도 블랙이어가지고 되게 날씬해 보이고 막 밥 많이 먹어도 막 배 튀어나오고 신경도 안 써도 되고 그래서 저는 좀 요즘에는 비키니보다는 모노키니가 더 편하고 좀 끌리더라고요. 한 블랙 모노키니는 또 왠지 심심할 순 있잖아요. 근데 이런 작은 디테일이 만드는 차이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laughs> 그리고 이 수영복 입으실 때는 머리도 약간 뭐 양갈래 이렇게 한다거나 약간 머리 닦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귀엽게 연출하면은 완전히 섹시, 큐티 그런 수영복 룩을 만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수영복이라는 아이템 자체가 매년 하나씩은 꼭 새 거를 사고 싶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막 바캉스 가고 이러면은 사진도 많이 건져야 되고 막 이런데 작년이랑 똑같은 수영복 입고 가가지고 막 사진 찍고 이러면은 왠지 막 새로 여행 온 기분도 좀 덜 나고 이러잖아요. 그 다음에 저희가 바캉스 가게 되면 딱 하루만 수영하는 건 아니잖아요. 계속 막 며칠 내내 수영을 할 텐데 그러면 또 여러 가지 수영복을 좀 바꿔가면서 입어보면은 또 기분도 새롭고 사진도 또 예쁘게 더 많이 건질 수 있고 이러니까 브랜드 수영복도 추천드리지만 일반 쇼핑몰에서도 수영복을 좀 한두 개 정도 같이 사가는 것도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일반 쇼핑몰들도 제가 조금 둘러봤어요. 뭐 살 게 있나 이러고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려고. 이 쇼핑몰은 제가 예전에 뭐 한 번 정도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 쇼핑몰에서 수영복을 자체 제작을 했더라고요. 여러분, 시선을 확 사로잡는 이 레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아쉬운 게 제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카메라에 이 실물을 정말 색감이 안 담겨요. 제가 요즘에 빨강색에 꽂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빨강색 옷이 너무 예쁜 걸 사고 싶은데 눈에 들어오는 게 없었거든요. 근데 이 수영복이 진짜 올해 제가 본 레드 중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은 가장 기본적인 모노키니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저는 근데 오히려 이렇게 예쁜 색깔의 수영복은 별도의 디자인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딱 이런 깔끔한 모노키니 디자인일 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가슴 부분에 살짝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죠. 요게 또 입었을 때 가슴 부분을 조금 예뻐 보이게 해주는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 딱 입어봤는데 요게 상의가 되게 예쁘게 연출이 돼요. 그리고 이거 끈을 좀 일부러 여기 가슴 밑에까지 쭉 길게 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은근 섹시하게 그렇게 좀 연출한 것 같고요. 등도 아주 시원하게 확 파져 있습니다. 이 레브 쇼핑몰 제작 상품은 파티큘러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파티큘러 이 패키지도 따로 왔는데 이것도 수영복 넣고 다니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귀여워요. 마지막으로 또 가성비 좋은 좀 괜찮은 가격대에서 구매할 수 있는 수영복 쇼핑몰을 찾다가 발견한 곳이에요. 바로 비키니 벤더라는 곳인데 여기에 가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빈티지한 그런 패턴의 수영복이 많더라고요. 저는 뭔가 하나를 패턴을 딱 고르는데 너무 힘이 들었어요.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비키니 세트를 구매했습니다. 딱 봐도 제가 왜 빈티지한 수영복이라고 했는지 아시겠죠? 패턴이 정말 쨍한 플라워 패턴이에요. 요즘에 되게 많은 수영복 메이저 브랜드들을 보면은 트로피칼 패턴의 수영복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 비키니 벤더 들어가 보고 요런 좀 트로피칼 패턴이나 플라워 패턴 크게 들어간 수영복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반가웠거든요.
완전 쨍한 컬러로 확 빈티지하게 어떻게 보면은 약간 촌스러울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의 수영복을 찾고 있던 터라 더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뒷모습도 완전히 레트로풍인 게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 뒤에 끈이 이렇게 X자로 매듭 지어져 있는데 이게 굉장히 섹시할 것 같거든요. 이게 이렇게 또 빈티지하다 보니까 패턴이 저희 또 수영하고 나와서 집에 가지고 계신 이런 청남방이랑 같이 매치해가지고 좀 되게 더 무드 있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가 이런 빈티지한 패턴이 위아래로 들어가 있는 게 있고 몇 개 제품만 이런 식으로 빈티지 패턴이랑 좀 심플한 뭐 네이비나 블랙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있던데 저는 위아래 둘 다 이런 패턴으로 가는 것보다는 살짝 하의는 이런 식으로 좀 죽여주는 컬러로 같이 매치해가지고 더 세련되게 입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봤어요. 또 한 가지 더 좋았던 게 당일 발송을 해줘서 막 급하게 막 이번 주말에 갑자기 호캉스 계획하셨다 이러면은 여기서 주문하면은 빨리 배송이 와가지고 그것도 하나의 장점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일부 제품들은 안 되는 것도 있는데 대부분의 제품들이 당일 발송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좋아요랑 댓글 하나하나가 저한테 너무나 큰 동기부여가 되고 힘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소문도 좀 많이 내주세요. <laughs> 안녕!
I still write poems about you. I still read the books you left behind to imagine your mind.